이런 온열 안대를 데운 후에 눈에 올려놓으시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유지하시는 건데요. 수건은 실은 데우더라도 금방 식기 때문에 저는 추천하지는 않고요. 이런 온열 안대나 아니면은 눈꺼풀 온열 기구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음, 온찜질 한 후에는 눈꺼풀 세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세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피지가 이제 녹게 되면은 눈꺼풀 세정제로 닦아주는데 눈을 감으시고 눈꺼풀 피부를 살짝 드시면은 눈꺼풀 테두리가 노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살살살살 그냥 속눈썹 뿌리를 닦는다는 생각으로 닦으시면은 각막을 다칠 일도 없이 눈꺼풀을 잘 세정할 수 있습니다. 눈꺼풀 염증이 심한 환자는 제가 이런 연고를 처방하기도 합니다. 연고는 눈꺼풀 염증을 완화시켜줘서 좀 급성, 어, 충혈이나 이런 걸 완화시키는 작용이 있는데요. 어, 요걸 사용하는 방법은 우선 자기 전에 그 손을 깨끗이 씻으신 다음에 그 손에 이렇게 아주 소량만 짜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아까 눈꺼풀 닦을 때와 똑같이 속눈썹 피부를 살짝 들고 그 다음에 속눈썹 뿌리에 바른다 생각하시고 아주 살짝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낮에 하시면 굉장히 눈이 끈적해서 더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꼭 주무시기 전에 하시면 됩니다.